안녕. <laughs> 표정 봐.
재밌으면 너무 재밌는데.
첫 번째는 그냥 하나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안에 살짝 기모가 들어간 상하복 세트 추리닝이고, 두 번째도 같은 디자인에 컬러만 다른 거예요. 이것도 상하복 세트인데 이건 약간 봄용인 것 같아요. 안에, 안에 기모가 없고 조금 크게 나온 것 같아서 이거는 사이즈를 백십으로 샀어요. 그리고 마지막은 그냥 패딩. 지금 하나가 입고 있는 하늘색, 베이지색 패딩이랑 똑같은 디자인인데 하나 패딩 살 때는 십사만 구천 원인가 그랬거든요. 근데 지금 사만 원에 팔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 사이즈 큰 걸로 미리 구매를 했습니다.
뭘 두려워하는 거야?
우유를 더, 어? 어?
왜?
아, 괜찮아.
어, 그래, 맛있다니까.
설탕 넣었어?
아니, 꿀.
음. 우유를 조금 더, 우유를 조금 더 타야겠다.
<laughs> 귀여워. 응, 더 따서 먹어.
음, 너무 맛있어.
<laughs> 따라한다.
<laughs>
아빠 그렇게 먹었어? 그러게. <laughs> 나 따라하나 봐. 뒷걸음질 쳤더니.
아빠 잠깐 나갔다 올게 하나요?
하나, 아빠 안녕히 가세요.
네, 하나 얘기해봐.
안...
다녀오세요.
아쉬워.
다녀오세요.
아쉬워. 아쉬워.
<laughs> 가세요.
<laughs> 이거. <laughs>
나,
아, 안 가.
집, 야, 집,
띠띠 하는 거야?
집,
<laughs>
집.
떡떡떡.
히히히.
했는데 됐고?
아야해, 아야.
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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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가.
하나 최고야. 하나 최고야.
아이,
코야.
아이.
얼굴. 까르보나라랑 이건 뭐야?
뭐지? 그냥 먹어.
음.
제일 평범한 걸로 샀어. 이것까지 이런 건 먹어도 돼. 하나 아직 그 언어 장애 그 등록증 안 나왔지.
심사 결과가 내일 나올 것 같은데
응.
통과인지 안 통과인지 모르겠어. 왜?
연말정산에
음.
그 장애인 비장애인 그 체크하는 거 있더라고.
그래서 하나 이렇게 치고 있을 때 만약에 강아지 사진을 보여주면 강아지 사진을 이렇게 <clears throat> 오늘 고, 주말도 아닌데 공원에 진짜 사람들 많았어.
오랜만에 따뜻하니까. 할머니 할아버지도 많이 나왔을걸?
엄청 많이 나오셨어. 거기다가 자리가 하나도 없이 그냥 빼곡하게 앉아 계셔.
이쪽으로 뻥!
<laughs> 뻥 하라니까 발로 뻥인 줄 알고.
이거 봐봐, 하나야?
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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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뿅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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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한번. 뿅. 뿅. 그렇지. 뿅. 뿅. 뿅.
뿅!
어이, 잘한다.
뿅! 잘한다!
잘했어.
개구.
최고!
우. 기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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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기구주. 기구주, 기구주. 기구. 아차. 기구주, 기구주. 기구, 기구주. 기구, 기구주. 아하하. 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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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. 기구, 기기. 기구, 기구. 아차, 아차, 아차. 예.
<laughs>
에, 아, 에, 에.
사과 줘. 하나 이거 깎아줘. 하나야 바나나.
나나나나나나.
바나나 줘.
하나 줘.
진짜 간다. 우와 잘했어요. 우와 잘했어요. 하나 다시 올려놔. 음, 잘했어. 여보세요 해줘. 여보세요. 하나 여보세요. 여보세요. 화보 찍네. <laughs> 여보세요. 하나야 슝 해 슝. 하나 과자 가지고 왔어? 하나 빵 먹고 싶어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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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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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
네.
간질간질해져? 간질 간질. <laughs> 하나 이게 누구야? 누구야? 아빠 어딨어? 아빠? 아빠.
아빠, 응.
엄마 어딨어?
응.
엄마.
엄마. 타타, 타타. 야오, 야오, 야오,
고양이,
야오,
오리,
깨, 깨,
강아지, 멍멍.
아지, 맘,
여기 사과 들었지? 사과. 사과 어딨어? 사과? 사과 여기.
아이,
사과 여기 있지?
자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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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오.